계획을 잡고 있으니까요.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뭐 준영 씨가 또 일상으로 돌아가도 말한 것처럼 일상으로 돌아가셔도 그 일상에 저희 하이라이트가 늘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매일 밤 또 9시부터 11시까지 그래요. 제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또 많은 멤버들이 각자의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이 끝나도 더 나은 내일이 있다는 거, 네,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아쉬움보다 기대로 네, 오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계획 있으신 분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어떤 계획이 있죠? 아무도 없나요?
네, 다 여기서 말하면 안 되는 것들이라서.
네.
다음에 또 더 즐겁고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지막 인사를, 마지막 인사라기보다 오늘의 마무리 인사를 할게요. 네, 라이트와 하이라이트의 이름으로 하는 첫 번째 팬미팅인데 오늘 정말 저희는 너무 즐거웠는데 여러분들 즐거우셨을지 모르겠어요. 즐거우셨어요? 네, 정말 다행이에요. 저희가 계속 사실 이런 걸 물어봐서 오히려 좀 더 불편하게 만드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사실 또 뭐 나름 이제 또 재밌게 해보겠다고 게임도 여러 가지 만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즐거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, 정말 이런 큰 무대가 언제 또 있을지 몰라서, 물론 이제 계획 안에서 말할 수 있는 계획 안에서 이렇게 언제 또 있을지 몰라서 굉장히 아쉽고요. 여러분들 참 뭐라고 인사하기가 참 어렵네요. <laughs> 아, 예. 그러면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제 많은 카메라 찍고 계시.
멤버들이 참 걱정이 많죠. 네, 분명히 재밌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왜냐면 제가 재밌었기 때문에. 저기 3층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2층에 계시는 분들 쪽에서 잘 보이진 않지만 또 뒤쪽에 계시는 분들, 네, 다들 좋은 시간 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들이 이런 걱정을 하는 이유는 그냥 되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근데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좋은 추억 이렇게 간직하시고 마음 따뜻해지는 그런 추억들 간직하셨으면 좋겠고, 또 뭐 시간이 오래 될수록 여러분들 좋잖아요, 그죠? 뒤에 약속 없잖아요. 오늘 저희가 약속이었잖아요. 그러니까요. 네. 저희도 오늘 여러분들이 약속이었기 때문에 네, 뭐 시간이 뭐 이렇게 밤새면 안 돼요. 힘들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힘들 거예요. 네, 아무튼 와, 정말 우리 라이트는 단합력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앞으로 또 우리 제가 또 목소리 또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또 가끔씩 우리 멤버들 와서 도와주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바람 네, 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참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는데, 네. 소나기 많이 들어주세요. 네. 어쨌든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<clears throat> 저희도 이 친구들이 비슷하게 다 좋은 말들을 <laughs> 많이 해줘서 비슷한 말이겠지만 항상 최근에 했던 콘서트를 했던 이곳에서 이렇게 1, 2, 3층 다 가득 채우고 콘서트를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또 같은 곳에서 이렇게 많은 라이트 분들과 함께 팬미팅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요새 춥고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희 하이라이트를 위해서.